183장 찬양하겠습니다. 183장 찬양하십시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밑소리 들려 잔절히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 반가운 밑소리 들려, 반가운 밑소리 들려 간절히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로를 내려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26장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26장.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주께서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우리를 위하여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시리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여 싸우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우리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위협을 더 피하셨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의 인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 때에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함께 읽으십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찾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26장은 무슨 말씀인가 그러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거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거라. 그러니 너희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해라. 뭐 그런 말씀이 계속 반복되어 나오는 것이 이사야 26장이에요.
나라가 전쟁으로 어수선할 때입니다. 이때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는 전쟁이 계속 일어나서 언제 어디서 누가 쳐들어올지 모르고 또 지금처럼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나라들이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침입이 계속, 식구들이 오늘 아침을 먹었다고 그래서 저녁도 같이 먹을 수 있느냐? 그러지 않는 시대, 언제 누가 죽을지 모르는 그런 불안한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면서 이 말씀을 오늘 증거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위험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너희가 절망하지는 말라는 거야. 그렇지만 너희는 소망을 가지라는 거야. 그렇지만 너희는 하나님이 너를 붙잡아 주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야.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면 편안하고 좋은 그런 날은 우리 인생에 그리 많지는 않을 거다. 늘 무언가 바람이 불고 뭐 햇볕이 뜨겁다, 겨울이다, 춥다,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처럼 바람 가지 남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늘 무슨 일인가가 생기고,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또 산 하나 넘나 보다. 또 그 산 넘어가면 시원한 바람 불어 가만히 있다 보면 또 앞에 있는 산 넘어야 되나 보다. 평생 인생이라는 게 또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안전한, 그렇지만 죽느냐? 아니더라는 거죠. 다 없어질 것 같은데 또 살아나더라는 거예요. 지금은 어둡다는 거예요. 당장에 보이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너희가 밀실에 들어가서 잠깐 숨어 있으라는 거예요. 잠깐 분노가 지나기까지 숨어 있어라. 그리고 포기하거나 회피하는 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한번 기다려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마지막 날에 웃을 수 있나? 어떤 사람이 마지막 날에 웃을 수 있나? 하나님 앞에 가서 웃을 수 있는 사람, 또 이 땅에 사는 동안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러니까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다. 오늘 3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는 사람들, 심지가 견고하다 그 말이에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왜 흔들리죠? 자기를 의지하니까 그래요. 왜 흔들려요? 내 실력을 의지하고 싶어서 그래요. 근데 사람은 의지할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여러분 살아보셔서 알지만 내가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나는 나를 믿을 수가 없어.
내가 나를 의지할 수가 없어요. 내가 완벽하게 하는 것 같아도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많이 약하다는 게 나 자신이에요. 그래서 나는 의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겁니다. 흔들리지 아니하는 당신을 내가 의지하며 살 겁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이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라. 그 얘기하는 게 이사야 26장이에요. 어떤 사람이 마지막까지 견디느냐? 심지가 견고한 사람. 기분에 따라 좌우되고 상황에 따라 좌우되고, 아이 좀 어려운데 그러면 기가 팍 꺾여 있고, 아 뭔가 좀 잘 되는 것 같으면 기가 살아나서 막 희덕거리고, 그런 게 아니라 심지가 견고해. 아무리 힘든 일이 생겨도 또 하나님이 지나가게 해주실 거야. 이 믿음을 가지는 사람. 사업을 한다, 애를 기른다, 살아간다. 그것 자체가 옛날부터 인생은 고라. 편안한 날 며칠 있지만 대부분은 힘들다. 그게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잖아요. 근데 그때 힘들어서 자살할 거냐고, 힘들어서 무너질 거냐고, 아니란 말이에요. 심지가 견고한 사람들은 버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에게로부터 공급을 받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들은 큰 태풍에 잘 뽑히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뿌리가 깊이 뻗어 있고 거기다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잖아요. 보이지는 않지만 내 심령에 하나님과 맞닿아진 부분이 있어서 그분이 내게 뭔가를 공급해 주시는 게 있단 말이지. 그러면 넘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다윗왕을 몰아내려고 반역을 일으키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세를 따릅니다. 아, 이제 압살롬의 시대가 오나 보다. 그래서 압살롬에게 우르르 붙었어요. 근데 그때 심지가 견고한 사람들, 그래도 사람이 그러면 되나? 하나님 도와주셨던 분이 다윗인데 그래서 사람이 그러면 되나? 지금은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이 다윗 일으켜 주실 거야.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다윗 편에 붙어 있었던 사람들은 다윗이 다시금 예루살렘 성을 차지할 때 다 큰 대우를 받습니다. 근데 심지가 견고하지 않아서 흔들리던 사람들 있잖아요. 상황을 딱 쳐다보고서 아, 요거 이제 다윗 시대는 갔구나. 압살롬이 뭐 할 것 같다. 그리고 압살롬에게 붙어있던 사람들은 나중에 다 천대를 받게 됩니다.
심지가 견고하냐. 제가 전도사 처음 한다고 저 중계동에 도봉구, 옛날에 도봉구인데 지금은 노원구죠. 거기 가서 전도사를 하는데 교회가 아주 어려워졌어요. 교회에 이렇게 돈 문제가 생겨가지고 교인들이 서로 아무도 안 믿게 됐어요. 사람들이 서로 못 믿으니까 그게 참 어렵더만요. 뭐 장로님 말씀, 권사님, 집사님 아무 얘기도 안 믿어. 저 사람이 내 돈 떼먹은 것 같아. 이 불신의 영이 들어오니까요. 이게 안 되더만요. 목사님이 무슨 설교를 해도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신, 이 믿음이 안 생기니까 교회가 무너지는 게 하루아침이더만요. 한 300여 명 모이던 교인이 30명 남는데 몇 년 안 걸립니다. 그냥 교회가 쫙 무너져. 불신이라고 하는 게 안 믿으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심지가 견고해. 어떤 상황에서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할 겁니다. 성령의 사람들 있잖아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사람들은 내가 믿어야지 하고 그냥 결심하고 다짐하고 그러지 않아도 그냥 믿어져요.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 그래서 성령 충만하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 믿음이 늘 생겨납니다. 근데 성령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면 내가 믿어야지 그리고 아무리 결심을 해도 안 믿어져요. 이 불신의 영이 들어오니까 교회가 금방 깨지더라고요. 아, 이게 견고하질 않았구나. 여러분은 얼마나 견고하신 것 같으세요? 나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거다. 내가 좀 망하더라도, 내가 좀 몸이 아프더라도, 내가 좀 병이 들어 죽게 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할 거다. 이스라엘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식구들이 점점 죽어갑니다. 나라가 점점 어려워져 가요. 돈은 다 떨어져 갑니다. 사방으로 포위를 당하고 있어요. 그럴 때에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거 계속되는 거 아니다. 잠깐 지나갈 거니까 너는 밀실에 들어가 잠깐 숨어 있어. 그러면은 이거 다 지나갈 거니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라는 거예요. 심지가 견고한 자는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붙으시지만 심지가 견고하지 않으면 늘 불안할 거라는 거예요. 왜 불안해요? 뽑힐까 봐 그렇죠. 왜 불안해요? 넘어질까 봐 그렇잖아요. 그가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주께서 붙드심이로다. 오뚜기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오뚜기가 안 넘어지는 거 아니에요. 넘어지긴 한다니까. 근데 다시 일어나잖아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매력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사람은 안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바람이 많이 불면 나무가 이렇게 휘어요. 근데 심지가 견고한 것들, 뿌리가 깊은 것들은 다시 일어납니다. 그게 신앙인의 매력이에요. 시험도 안 들고 늘 평강하고 늘 행복하냐? 그런 사람 없습니다. 그거 다 거짓말하는 거예요. 인생은 살면서 늘 바람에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근데 흔들릴 때 꺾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일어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무슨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굳세게 바라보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사람들은 평강이 임할 거라는 거예요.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받을 거고, 심지가 견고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느라고 지가 힘들 거라는 거예요. 요즘에도 텔레비 보고 뉴스 보면 어제 그저께도 식자재 납품하시는 분들 여러 힘든 일이 생길 것 같더라고요. 보통 감사가 심하게 했어요. 뭐 식중독이 단체로 일어난다니까. 이게 날이 더워지니까 식중독 당연히 일어나지요. 수온이 올라가니까 콜레라균이 몇십 년 만에 다시 생긴다니까. 이런 시대를 살다 보면 음식점 하시는 분들 조심스럽잖아요. 지난주에 우리 오셔서 오후 예배 때 말씀을 전해주시던 목사님이 85이신데 사모님 같이 오시기로 하셨거든요. 근데 사모님이 안 오셨어요. 그래서 왜 안 오셨냐고 그러니까 배 아프다. 뭐가 그래 배가 아프시냐고 그랬더니 뭔가를 먹었는데 한 달째 설사를 하신대. 음식이 연세 드시니까 이게 조금만 상한 걸 먹어도 견뎌내지를 못하시니까 기운이 쫙 빠지신다는 거예요. 날이 더우니까 우리 이윤열 권사님 어머님도 한 달 정도 식사를 못 하셨다네요. 한 달 정도 식사를 못 하시게 되면 돌아가십니다. 조금만 균 하나가 들어와도 그걸 못 이기거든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야 이겨내지만 나이 들으면 그게 안 이겨집니다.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랬더니 서늘하게 하고 돈 아끼려고 그러지 말고 에어컨이라도 좀 켜놓고 시원하게 해놓고, 그리고 정이 안 되면 그 꿀물 같은 거 있잖아요. 꿀이라도 그냥 넘어가니까 이 꿀이라도 좀 먹고, 그래가지고 기운을 본인이 차려야 되는데 아이고 덥다, 아이고 덥다, 밥맛 없다, 밥맛 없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폐렴균이 하나 들어왔는데 돌아가신 거잖아요. 폐 80%가 없어져 버렸다니까, 기능이. 며칠 사이에. 이 평소에 건강하던 사람들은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건강치 못한 사람들은, 나이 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위험한 거거든요.
살다 보면 식중독도 생기죠. 요즘에 이런 식중독균이 일어나서 사람 단체 급식하는 사람들 어렵다는 얘기 들으면 기도가 나오죠. 아유, 하나님 아버지, 힘들지 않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근데 심지가 견고한 자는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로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근데 심지가 견고하지 않으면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믿음의 사람, 어떤 사람이 끝까지 견디느냐. 첫 번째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심지가 견고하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문화에 흔들리는 아이들, 이 테레비 애들이 너무 흔들려갑니다. 다 죄를 짓는 거냐? 아니에요. 다 죄 짓는 거 아닙니다. 교회가 다 무너지느냐? 아니죠. 두 번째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할 수 있는 사람. 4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십니다. 영원히 하나님을 내가 신뢰할 거다. 오늘 내가 무너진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답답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속상하고 어렵지만 내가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할 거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실 거냐? 우리가 죄 많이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버리실 수 있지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일으켜 세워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날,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계시는 날 같을 때에도 내가 여호와를 신뢰하겠습니다. 대단한 믿음이죠. 다니엘 같은 믿음 아닙니까? 사자굴에 들어가는 날, 그 사자 이빨 속에서 내 몸이 부서져 내릴 게 뻔한 날에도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 그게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영원히 요동하지 않을 겁니다. 5절에 보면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이 하나님이 높은 성도 하루아침에 무너뜨리실 수 있고, 또 아무것도 아닌 것도 산으로 이렇게 솟아오르게도 하실 수 있고, 그 전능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너네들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리라는 거예요. 적군이 물러난 거 아닙니다. 내란이 잠재워진 것도 아니에요. 여전히 사는 건 힘들어. 여전히 사는 건 답답해. 그런 와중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절망이 우리를 망하게 하는 거니까 하나님을 좀 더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증거가 어떻게 나타나요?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주님을 의지하고 영원히 내가 주님을 의지할 겁니다. 그 결심을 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 어려움을 견뎌낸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을 쭉 읽어보면 그런 얘기가 반복이 됩니다. 11절에도 보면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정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열정을 갖고 계시다는 걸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살도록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 식어지지 않은 열정을 갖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믿음 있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통 돌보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열정을 가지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이 믿음이 있으니까 심지가 견고한 거고, 이 믿음이 안 생기니까 흔들리는 거죠. 저는 이 믿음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생명나무 교회를 열정을 가지고 돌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생명나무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가정과 기업을 열정을 가지고 돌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은 어려운 일이 이어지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당신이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다 보면 방법이 나오고, 그리고 기도하다 보면 소망이 생겨나고, 오늘은 밀실에 꽉 갇힌 것 같지만 이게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나를 끌어내 주시는 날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상황은 별로 달라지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사야 시대에 전쟁은 끊어지지 않았고 백성들의 삶은 어려웠고 부정부패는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 속에서도 이사야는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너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너희가 너희를 향하여 열정을 품고 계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이 평강의 평강으로 너희를 인도하실 거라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상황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하나님, 심지가 견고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열성을 품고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늘 좋은 길로 인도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한 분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면서 오늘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소망을 가지고 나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주의 은혜와 사랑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께서 생명나무 교회와 생명나무 유치원 든든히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꾸며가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